안녕하세요 찬스님들. 이월 이십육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터 사십사 회에서는 탑식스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대국민 히트송의 주인공들 김민교, 양혜승, 우연희, 이범학, 임주리, 주병선님이 히트식스가 돼서 치열한 대결을 펼친다고 합니다. 전주 딱 한 소절만 들어도 모두가 따라 부르게 되는 대국민 히트송을 보유한 김민교, 양혜승, 우연희, 이범학, 임주리, 주병선님이 히트식스로 뭉쳐 사코를 방문했습니다. 전 국민이 다 아는 히트곡임에도 불구 정작 부르는 가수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연부터 노래가 너무 뜨는 바람에 오히려 얼굴과 이름이 안 알려졌다는 사연까지 히트식스의 숨겨진 비화가 공개됩니다. 특히 히트식스가 모두가 알고 있는 대국민 히트송을 한 곡씩 부를 때마다 스튜디오가 후끈후끈 달아올랐던 터, 전주 한 소절이 울려 퍼질 때마다 절로 어깨가 들썩여지는 히트송 메들리에 탑식스는 오프닝부터 텐션이 고조됐고 급기야 탈진 사태까지 발생, 제발 이제 그만해달라며 애원까지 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유발했습니다. 이찬원님은 하춘화님 노래 영암 아리랑 부르시는데요. 벌써 기대가 됩니다. 내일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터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